미니미니 미니그램!
미니그랜. 근데 이 엠비티아이라는 게 결국은 끼워 맞추기 아니야?
아니, 끼워 맞추기라기보다 그냥 구분을 살짝 해놓는 거지. 나는, 나는, 뭐, 음,
근데 그 성격을 거기에서 판단하는 그 뭐 F나 I나 뭐 T나 뭐 거기 방식에 매몰돼가지고 본인의 선택 상황까지 제한시킬 필요는 없다는 거지.
어, 그치. 그럴 필요는 없는데, 내가 이런 상황이라는 거는 간접적으로는 좀 표현해주면서 서로 이해를 할 수 있는 준비를 할 수는 있지.
음, 난 그것도 요즘 인간관계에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실패하지 않으려고 아둥바둥 노력하는 것 같아. 사람 관계에서도 충분히 실패할 수 있지. 이 사람이 싫은 거 싸울 수도 있고, 뭐 관계에 있어서 갈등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굳이 사람들이 엠비티아이라는 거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구조적으로 이제 분화를 시키는 거잖아.
그럼, 그럼, 그럼. 어, 어,
이런, 나는 이런 타입이다, 이런 취향이다, 내가 싫어하는 거로 이런 거고, 대중적인 거를 어쨌든 간에 분화시켜가지고 그 명칭 엠비티아이 부류로 나- 만들어 놔가지고 이제 내가 이런 사람이다라고 이력서를 내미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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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솔직히 인간관계라는 게 뭐 서로 모르고 만나도 친해질 수 있는 거고, 거기서 갈등을 갈등을 만들어서 또 미니그랜드.
음.
그 갈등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도 있는 게 사람 관계니까 굳이 그런 거에 매몰돼가지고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점 찍고 그 사람도 방점을 찍어가면서까지 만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나는.
음. 나는 그게 필요한 게, 어, 내가 우유를 못 마시는데, 굴을 못 먹는데, 그 사람을 위해서, 그러니까 억지로 마셔갖고 내가 아플 수는 없는 거거든. 그러니까 미리 조금 어, 알려주는 필요가 있지.
그 그치.
어,
그거는 이제 관계성에서 이제 서로 디테일하게 따져 물어가는 거고, 음, 그건 음식이니까. 근데 뭐 내 취향, 내 성향, 뭐 그런 것들은 뭐, 뭐 T가 F 될 수도 있고 I가 뭐 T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니까.
어, 어, 그럼. 음, 음, 음,
뭐 흔히 말해서 그러잖아. 그 회사에서도 엠비티아이 검사를 한다고 하잖아.
음,
근데 자기 성향이 아닌 회사에 대한 입장을 고려하면서 엠비티아이 검사를 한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 그거지.
음, 음, 음,
어쨌든 간에 문항지의 대답에서 원하는 것들은 다 회사 쪽에서 맞춰가는 매몰돼 있는 형식의 엠비티아이가 될 텐데 그들이
음. 그러니까 회사에서 어, 그걸 하는 이유는 업무적인 배치의 효율성을 위해서거든.
근데 전혀 의미가 없다는 거지. 왜냐면은 그거는 자기네들이 생각을 해가지고 엠비티아이 검사를 하면은 그쪽, 그쪽 방향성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지.
어, 음,
이미 점을 찍고 나가지고 엠비티아이 검사를 해본들 무슨 의미가 있냐 그거지.
음, 음,
음, 그래서 나는 뭐 크게 뭐 회사, 회사 면접에서 엠비티아이 하는 거는 난 좀 의아해.
음,
그게 무슨 의미지?
음.
기본, 기본적으로 신입사원 입장에서는 회사한테 잘 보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긍정적인 대답만을 하겠지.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근데, 근데 나 같은 애들은 그냥 쓰거든.
그러면 엠비티아이, 음,
도전적인 말도 하고.
뭐 그거는 이제 그 파트 영역에 맞게끔 뭐 이끌어 나갈, 나갈 수도 있는 거겠지.
어. 에, 에, 근데, 근데 나 같은 애들은 흔치 않고 보통은 회사가 듣고 싶은 말을 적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긴 한 건 맞지. 어.
그러니까 그 형평성이 어긋난다는 거죠. 자기 개성, 우리나라 회사들이 그러잖아. 당신의 개성을 살려서 우리 회사 이바지 해주세요 하면서
응?
어떤 틀 안에 갇혀있게끔 <laughs> 만드는 것도 우리 회사들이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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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특출나게 튀어나오는 모순 다 때려 박잖아.
그렇습니다.
어, 모순이지 뭐.
음, 그렇지요.
음,
아무튼, 누군가를 만나는 거는 해봐야지.
음, 해봐야지.
음.
잘 해봐야지. 잘.
하하하하. 어, 오늘 밤부터 비 오네. 내일도 비 오고.
뭐 눈비 온다던데?
어허. 내일 운동 못 가겠다.
너 새벽 근무한다며?
그러니까. 내일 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좀 자는 거지 뭐.
저, 어, 새벽 근무할 때는 그냥 새벽 근무만 해.
알겠습니다.
힘들게 그래.
그러니까. 아이고. 또 뭐 감기 걸렸어? 이렇게 목이 또 잠겼어.
아니요. 씻고 밥 먹고 몸 처져서 그렇지 뭐.
음,
어, 졸려.
그러네.
그 매운 거 먹었더니 속 쓰려. 매운 김치 시켜서 먹었더니
어허.
속 쓰려. 아, 저거 하나 먹, 약 먹고 자야겠다.
아이고.
너는 인생에, 어, 뭐,
그래, 삼월 삼월 이십 날에 삼전 주주총회 있네.
누구?
삼전, 삼성전자.
아, 삼전? 어,
그리고 다음날 바로 에프오엠씨 있고.
음, 이걸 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
이번에 뭐 금리 인하 발표 나오면은 아마 은행에 투자됐던 거 아마 쏟아져 나오겠지.
음, 금리 인하가 과연 될까?
근데 어차피 지금 나온다고 해도 유월이나 칠월 달에나 반영될 테니까. 근데 모르겠어. 안 될 것 같아.
어, 미국도 지금 고민하고 있는 중이어서,
음, 인플레 때문에
어,
안 될 것 같고. 모르지. 이번에 대통령 선거 누가 되나에 따라서 나올, 나오지 않을까? 좀 끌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내가 투자한 거는 기름 쪽이거든? 기름 정, 재정류하는 회사? 그게 되려면은 트럼프가 당선돼야 돼.
어, 그치. 트럼프가 해야지. 걔는 환경 따위는 상관 안 하니까.
어,
어,
지금 일단은 거기 박아두고 있는데, 그 트럼프가 되면은 뜰 거를 기대하고 지금 박아두고 있어.
음, 어차피 그때 트럼프 할 때 셰일가스랑 가장 많이 주목받았었잖아.
음. 한번 봐, 봐줄래?
아마
봐줄 수 있어? 종목?
뭐를
지금 내가 투자한 거?
내가 어떻게 봐?
검색하면 나오는데?
어떤 건데? 아, 어깨 아파.
버텍스 에너지라고 있어.
버텍스 에너지? 텍스 에너지. 음,
미국 거야.
뭐야? 아, 몸이 계속 담이 걸려. 안 좋은 건데.
아니, 스트레칭 꼭 해줘.
아, 아, 버텍스.
음. 지금 내가 일 점 삼사 달러에 있는데, 아무튼 오르긴 할 것 같긴 한데, 언제 오를지 모르겠어. 이 버텍스 에너지가 보통 사월에서 유월에 많이 오르더라고. 요 몇 년간의 동향을 보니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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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모르겠네. 사조 시가총액. 시가총액은 얼마 안 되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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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MINIGRAND.
어, 어, 야, 야. 어, 갑자기, 갑자기 왜 이러지?
많이 안 좋아?
아니, 갑자기.
다 왔어?
어, 아, 술 끊어야 돼, 술.
진짜 끊어봐.
몸, 몸에, 몸에 독소가 쌓여서 그래.
어, 아는 사람이 그래. 아는 사람이 안 끊어.
아, 너무 술을 너무 먹어.
일할 때는 일하는데 집중하냐고 못 느끼는 거고.
맞아. 쉴 때도 쉬어야 되는데, 쉬는 거를 술로 써버리니까.
어, 자, 아는 건 또 기가 막히게 알아요.
그건 쉬는 게 아니지.
어,
내 몸을 혹사시키는 건데, 뭐.
맞아.
또 그게 또 안 돼요. 아, 계속 그러네.
야, 그럴수록 스트레칭 꼭, 꼭 해줘야 돼. 스트레칭 중에.
그러게 말이야.
아프고 나서 하지 말고 평소에 계속 해줘. 하루에 한 이, 삼십 분 정도 투자해서.
음, 아, 어, 어, 잠깐만. 어,
아이, 뭐, 골골 삼, 골골 백 살 되는 것도 있긴 하겠지만.
어, 그래도 금요일, 금요일부터 계속 무리하게 술 마셔서 그런 것 같아.
아, 외부 미팅 있었어?
아, 아니, 그냥 뭐, 오랜만에 친구 나가서 먹다가 보니까.
아,
아, 이게 어깨 쪽이 안 좋아. 어. 이거 근데 너 수요일 날에 언제 끝나는데, 어디서 만나?
나 여덟 시 반. 아, 장소를 안 정했어.
아, 그럼,
어, 내일, 지금 전화, 전화번호는 교환했거든? 그래서 내일 톡해서 인사 간단히 하고 얘기하려고.
어, 그래. 너무 많은 얘기 나누면은 또 그러니까
음.
시크릿하게 해. 아, 얼마나 좋아. 새로운 사람 만나가지고 또, 어?
아, 난 근데 새로운 사람 만나는 거에 대한 부담감은 없어. 너무 좋아.
아니, 보다, 그러니까 좋, 좋다는 건데.
야, 독일에서 얼마나 재밌게 살았겠어. 독일 진짜 너무 좋거든.
오래 살, 오래 사셨대?
음.
아, 그래?
지금 이번에 만난 분들도 체코에 계신 분하고 오스트리아 계신 분이거든.
잠깐 오신 거야?
어, 그 비자 발급 때문에, 비자 갱신 때문에.
음, 아, 외국 분들이시구나.
아니, 한국 사람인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 <laughs> 그치.
아, 외국 사람은 외국 사람이지, 뭐. 어, 거기서 뭐 하- 사업하시나?
한 분은 선교사시고, 한 분은 되게 큰, 큰 회사, 대기업 다니셔.
아,
독일의 대기업.
아, 아우토반을 가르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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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무튼,
음, 슈투트가르트?
뭔 말이야?
옛날에 저기 하하가 맨날 했던 건데.
아, 그래.
<laughs>
아, 하하는 독일 태생이니까.
어, 어,
음,
슈, 슈투트, 뭐 나올려나? 맞네, 슈투트가르트.
뭔데? 하하도.
지역 이름인 것 같은데? 맞는데?
아니, 뭐, 독일에서 자란 사람한테 뭐, 그 정도야, 뭐.
어, 어, 나 발음 정확했는데? 뭐, 맨헨 그쪽인가 봐.
음, 오스트리아 좋지. 체코도 좋고.
나는 뭐, 체코, 체코 좋지. 아휴, 어디든 한국말 하겠어?
뭐,
체코는 뭐가 유, 체코는 뭐가 유명하지?
엄청 많아, 체코. 체코 관광지야.
어, 그치, 관광지지. 아, 프라하.
어. 촬영도 많이 했고, 드라마 촬영도 많이 했어.
아, 그래, 프라하의 연인.
음,
전도연이랑, 그, 맥주, 아, 코젤. 그래, 코젤 맥주.
아, 난 맥주는 뭐, 몰라.
맛있지.
아, 맛있어?
어, 코젤 맥주 맛있지.
음,
그래, 신혼여행으로 많이 가지.
아, 그래? 주변에 있어?
체코 프라. 응, 체코 프라 많이 가지.
음,
오스트리아, 체코, 프라, 비엔나. 뭐, 서유럽 국가야, 뭐. 많지, 뭐. 조심해야지. 우리 지금 푸틴, 러시아, 러시아 차르가. 걔, 걔는 진짜 북한 김씨 부자들보다 더한 애야.
왜? 해구산?
응?
해구산?
아니, 푸틴.
그러니까 푸틴이 뭐 해구산 해준다 그랬다며.
아니, 김정, 야, 그래도 김일성, 김, 김정남이었나?
음, 김정일? 김정은?
김정일.
김정은.
아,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어,
야, 그래도 걔들도 그렇게, 그렇게 한 명이 몰빵해서 장기 집권 안 했는데.
음.
아, 건강해야 돼. 푸틴 건강해가지고 삼십 년을 넘게 지금 혼자 독식하고 있잖아. 걔 차르지, 차르.
아, 다시 대- 당선됐구나. 어.
응, 다시 됐어. 대단하지.
근데 푸틴은 어쨌든 이인자를 계속 제거하니까 될 수밖에 없어.
응, 제거하기도 하고, 본인이 안 될 것 같으면 자기 꼬방 올려다 놓고.
어, 어.
대단한 거지. 한 인간이 그렇게 장기 집권할 수 있는 거는 그만큼 시민도 좋고, 뭐, 매력 있는 거지. 일도 잘하나? 일 잘하는지 모르겠다.
글쎄. 어쨌든 전두환도 투표율은 높았어. <laughs> 왜 그래?
아, 진짜 미친 나라. 안 그래도 아까 티비에서 천구백팔십칠 하던데.
음.
어, 어제, 어제도 팔월에 크리스마스 오랜만에 보는데.
어, 넌 가끔씩 보더라.
음, 재밌어. 구십 년대 영화가 재밌어.
그래서 오겐키 데스카도 겨울에 한, 한 번씩 봐야 되고.
어, 그럼 계절마다 봐야 될 것들이 있지. 겨울에는 오겐키 데스까, 여름 때는 팔월에 크리스마스, 겨울, 가을에는 시월에,
음.
봄에는, 봄에는,
시월에는 이정재 나온 거? 이정재 전지현?
아, 그 시월에. 시월에 재밌어.
그, 당, 그 당시에 이정재 배우가 연기한 그때 그 캐릭터가 되게 지금 나와도 문제될 거 없을 정도의 뭐랄까 어, 매력남.
음,
혼자 살고 와인 마시고
어.
스파게티 끓여 먹고.
근데 전지현은 모르겠어.
전지현은 성우였지.
음,
어, 거기서도 성우 지망생에서 성우로 갔지.
그러니까 전지현 연기가 그렇게 막, 뭐 감정이 잘 표현되는 연기는 아닌 것 같아.
음, 그때 당시 욕 많이 먹었지.
뭔가 압도적인 눈빛 연기 그런 쪽은 아니, 그런 쪽은 아니었던 것 같아.